드림 공동체 예배 티켓. 하나, 상쾌한 마음으로 일어나 자리를 정리해요. 둘, 단정한 복장으로 갈아입어요. 셋, 침대가 아닌 정해진 자리에서 예배를 드려요. 넷, 약속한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다섯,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여섯, 댓글로 인사를 남겨주세요. 가정 품기도 시간입니다. 자녀를 품에 안고 화면의 기도문을 따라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온라인 예배 나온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친구들, 오늘부터 드림베베 드림스타 현장 예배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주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베베는 미라클센터 삼 층, 스타는 미라클센터 오 층에서 모입니다. 우리 온라인 예배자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도 곧 현장에서 얼른 만나요. 그리고 오늘 드림베베 드림스타 줌 이 부 순서는 모두 없습니다. 우리 드림스타 온라인 예배자 친구들, 우리 이번 한 주는 쉬고 다음 주에 만나요. 그리고 드림베베 온라인 친구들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베베 전도사님이 준비해서 곧 우리 부모님들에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성품학교 벌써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성품을 배우게 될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안정입니다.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안정.
안정이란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신뢰하여 평온한 마음이에요. 반대말은 걱정입니다. 음, 아직 설명만 들었을 때는 어떤 성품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쵸? 얼른 오늘 말씀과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오늘의 성품을 배워볼까요?
친구들 따라 준비됐나요? 우리 즐겁게 따라해요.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오늘의 성경 말씀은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읽어볼게요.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우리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성품학교 다섯 번째 주제인 안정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혹시 친구들은 어떨 때 가장 걱정되나요? 전도사님은 방 청소를 안 했던 걸 부모님한테 들켰을 때가 가장 걱정되고 불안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방 청소를 안 하면 엄마 아빠한테 혼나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분명히 걱정되고 불안했던 기억이 있었을 거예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살펴볼 성경 이야기 속에는 전도사님처럼 걱정에 덜덜 떨던 사람이 있었대요. 하지만 그 걱정하는 사람을 옆에서 위로해준 사람도 있었어요. 그럼 우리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서 걱정한 사람은 누구인지, 그리고 그 옆에서 위로해준 사람은 누구인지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떠나볼까요? 바울 선생님과 실라는 빌립보 마을에 머물고 있었어요. 이 마을에는 사람들의 비밀을 알고 점을 쳐서 주인들에게 돈을 많이 벌어다주는 한 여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여자가 바울 선생님과 실라를 따라다니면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에게 구원의 길을 알려줍니다. 하고 소리쳤어요. 바울 선생님은 그냥 지나쳐 가려다가 그 여자를 괴롭히던 귀신을 내쫓아 주었어요. 그러자 돈을 못 벌게 된 주인들이 바울 선생님과 실라를 신고하고 벌을 주며 감옥에 가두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 갇힌 사람들이 탈출하지 못하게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을 간수라고 해요. 이 간수들은 바울과 실라가 탈출하지 못하도록 열쇠로 잘 잠그고 감시하면서 지냈어요. 도망가지 못하게 발에도 족쇄를 채웠어요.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 전혀 도망갈 생각이 없었어요. 오히려 밤이 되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기쁜 목소리로 찬양을 했어요. 바울과 실라가 찬양과 기도를 드릴 동안 간수들은 쿨쿨 자고 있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찬양을 부르고 기도를 하는 소리를 다른 죄수들이 다 듣고 있었어요. 그러던 그때 갑자기 땅이 흔들렸어요. 그러더니 절대 문이 열리지 않을 것 같던 감옥문이 쓱 열리고 발에 채워져 있던 족쇄도 탈칵 풀어졌어요. 시끄러운 소리에 간수들이 잠에서 깨서 일어났어요. 간수들은 문이 열린 것을 보고 화들짝 놀랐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왜 문이 열려있지? 문이 열려있으면 다른 죄수들도 다 이미 도망갔을 거야. 어쩌지? 이 사실을 들키면 난 죽을 목숨이야.
간수는 자신의 잘못이 드러나 죽을까봐 자신이 먼저 목숨을 끊으려 했어요. 그런데 바울이 크게 소리쳤어요. 잠깐 멈추시오. 우리 모두가 여기 감옥 안에 있어. 그러니 절대 스스로 몸을 해치지 마세요. 바울의 목소리를 들은 간수는 등불을 가지고 감옥에 들어가 슥 둘러보았어요. 정말 바울의 말처럼 도망가지 않고 감옥에 그대로 있었어요. 간수는 벌벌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간수는 바울과 실라에게 물어보았어요. 선생님, 제가 어찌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자 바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간수는 바울과 실라의 상처를 치료해주고 또 바울은 간수를 위로해 주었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오늘 바울 선생님은 걱정의 마음이 가득하던 간수에게 안정의 마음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을 믿으면 걱정하는 마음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바뀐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믿으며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바울 선생님과 실라처럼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전도사님이 축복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안정의 마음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을 늘 믿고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을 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준비되었나요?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드림 공동체 친구들, 안녕하세요.
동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드디어 성품학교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의 성품은 무엇이죠?
오늘의 성품은 바로 안정입니다. 안정이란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신뢰하여 평온한 마음이에요. 전도사님, 오늘 안정의 활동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활동은 바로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기입니다. 먼저 가족들과 돌아가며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눠보세요. 기도 제목을 나눈 후에는 함께 기도 제목을 기억하며 기도해주세요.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안정의 마음을 누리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